우리에게 부활의 기쁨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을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하나님의 그 영광을 찬양하며 부활하신 주님을 기뻐하는 귀한 시간으로 보내게 하실 때 우리가 함께 모여 또 이렇게 찬양 잔치를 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는 복된 자리가 되게 하셔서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마음으로 찬송케 하여 주옵소서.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이 절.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네.
순서는 일단 남전도회 시니어팀, 일전도회, 그리고 중간에 약간 찬양 퀴즈로 약간 좀 분위기를 좀 전환하고요. 그다음에 목사님 사모님 나오셔서 찬양 해주시고, 떡볶이 전도팀, 성경 읽기 소그룹팀, 그다음에 퀴즈 있고, 마지막으로 열매 하모니팀이 특별히 또. 자, 그럼 지금부터 부활절 찬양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퀴즈, 퀴즈 설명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시는, 아, 참.
지금 이제
첫 번째 문제 우리 시니어 팀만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네, 시니어 팀만. 시니어 팀 잘 보십시오. 이게 찬양 가사예요.
아.
제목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어떤 찬양의, 찬양의 가사인지. 나 땡땡 제 땡 살리신 주 땡땡 놀라워.
땡땡.
나 어떤 생명 찾았고 광명.
어.
네, 정답, 정답 하시죠. 정답 하시죠.
정답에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제목을 말.
정답. 그래, 제목 맞추시면 돼요. 제목, 제목.
제목이
여기 제목이 나와 있는데.
나의
조용히,
시니어분만, 시니어분만.
조용히. 신용하라.
빨리 말씀하십시오.
저 예비 시니어는 안 될까요?
말씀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네.
제목, 제목.
따다다다.
말씀하세요.
저, 저, 저 정답하고 정답 외치고.
정답하고, 정답하고, 예.
정답.
우리 양기쌤.
양 집사님 정답 외치고.
놀라운 정답.
정답, 정답.
아, 맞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제목. 삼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은혜 놀라.
와.
아, 자, 자,
근데 너무 어려워요.
네.
어려워요?
어려워.
어, 쉬운데?
네.
다 알겠어, 알겠어.
어, 알겠어요?
이거 제가
어려운 어려운 제목 안 상품권.
자, 이번에 저기 뭐야, 온누리 상품권을 드릴까요? 아니면 여기 화장, 주름 개선 화장품 드릴까요?
오!
어? 화장품? 달팽이 크림 드릴게요. 달팽이 크림.
와.
와!
대박.
자, 여기 사인 하나 이제 전체 전체 합니다.
이것도 이것도 시니어예요.
다음 문제. 아, 이거 다 왔네요. 자, 자, 자,
딴따단 오케이.
정답!
정답 말씀하세요.
딴따단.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맞습니다. 자, 자, 정답 맞아요. 다음 정답 보여주세요.
와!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뭐 드릴까요? 오늘 드릴까요?
오늘이 오늘이 상품권은 얼마인데요?
화장 이만 원.
와, 이만 원씩이나?
대박.
없이 난 방황했네. 소망도 없이 살았네. 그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나에게 새 생명 주셨네. 엄한 십자가에 능력 있네. 거기서 나의 삶이 변했네. 왕, 왕이네요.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증거 되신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자, 이 그림 보시고 찬양 제목이 뭔지. 자, 쉬, 밤이 있고요. 십자가가 있고 밤이 있습니다.
그거 저기 팝송 아니야, 팝송?
아, 쉬워요. 저, 저요.
아니, 시니어팀, 시니어팀, 시니어팀.
시니어팀. 아이 그쪽으로 하라고 하세요. 모르는 거에다.
아니, 자 보세요. 시, 고요, 고요하잖아요.
고요.
고요.
아, 고요한 밤.
정답, 정답 하시고.
정답하고.
정답을 해야 돼요.
정답. 고요한 밤 거룩한
정답.
네, 네, 맞습니다.
아.
나는 식빵, 식빵.
한번, 한번 첫 소절만 좀 불러주시겠어요?
십방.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아, 예, 정답입니다. 회장님 뭐 화장품 드릴까요? 아니면 상품권 드릴까요?
아무거나 주세요.
상품, 상품권, 상품권.
상품권 드릴까요?
아니요, 화장품.
화장품.
아무거나 주세요. 마사지 그냥 바르면 돼.
눈, 역도, 그 다음에 산이 있고 다시 눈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라?
어, 정답!
와.
마지막 글자가 좀 틀리게 했어요.
눈을 들어 산을 보라 아니에요?
땡.
보니 알잖아.
아니, 네, 그럼 한번
어. 볼까?
볼래?
첫 소절 한번, 첫 소절 한번 불러보실래요?
보자.
보자. 보, 보냐?
보고.
어떻게 하는 거야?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눈을 들어
반반씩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반반씩 나눠.
어쨌든 정답.
정답!
상품권, 상품권. 버스를 넘고 있고.
저, 저 산을 넘어 협곡에 가니.
민들.
아, 반 맞았어요. 반 맞았어요.
안 맞아.
반 맞았어요.
산을 넘어 협곡에 가니.
예?
협곡이 왜 나와 거기에?
어, 제목이에요.
산을 넘어.
찬송, 찬송가 제목.
산을 넘어.
아니, 그냥 맞는
맞아요.
산을
반.
거야.
넘어, 산을 넘어 강을 건너.
아니, 찬송가 제목이에요.
아니 아니 아니.
아까 넘어 협곡에 가니까지 맞았어.
약간 틀려.
앞에 거.
약간 틀려. 빙산을 넘어.
찬송가, 찬송가.
태산을 넘어
산을 넘어.
아니, 한국
태산을 넘어 빙동 협곡에 가니.
왜?
태산을 협곡 협곡에 가니.
넘어.
아, 태산을 넘어 한국에 가자.
험곡.
험곡에 가니.
네, 맞습니다.
백산을 넘어 협곡에 가도 비 가운데로 걸어가시.
쉬운데 엄청 쉬워요 이거. 이건
해처럼 달처럼.
어, 낮에
어?
해와 해처럼.
해처럼.
낮에는 해처럼
낮에는 해처럼 밤에는
밤에는 달처럼.
맞습니다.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노래 안 줘요.
안 줘요.
아,
공복인데 저기 끝에
공복이야? 보, 보.
공복.
복의 근원.
어, 사모님.
야곱의 축복.
네, 맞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도다.
아멘.
그때 그 무리들이 예수님 못 박았네. 놋을 세계의 그 못으로 양치 소리 내 맘을 울리면서 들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나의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그때 구원을 이루셨네. 마지막 피 한 방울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할렐루야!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소망 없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죽음 이기시고 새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 지극히 높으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 완전한 사랑을 보-, 보이시고 완전한 승리를 허락하신 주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행하셨던 모든 일들을 묵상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부활의 기쁨의 소식이 바로 날 향한 소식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시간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에 힘입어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자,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찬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하나님께 영광 돌린 부활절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다 정말 전심으로 준비해서 어, 하나님께 영광 돌려서 참 어, 기쁩니다. 그리고 또 어, 제가 꽝을 뽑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을 더 이렇게 많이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어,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그 야외 예배는 언제 드리냐고 이래가지고 남전도회가 쉴 수가 없어요 지금. 계속 일을 해야 돼.
인원 부족이야, 인원 부족.
그래서 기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원 보충해야 돼.
남전. 네, 그리고 이거 준비하느라고 선물 준비하신 일, 일 여전도회?
일리아 전도.
일, 이여전도회 같이 합쳐서 한 거죠?
회장님.
예, 서로 큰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식사 준비하신 또 일, 이여전도회 하나씩 이렇게 해오시느라고 수고하셨고, 양선래 집사님이 또 오늘 새벽에 또 전을 부치셔가지고 또 우리 집에 갖다 주셔가지고 박수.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즐거움이 얼마나 내가지요. 부활을 찬양하며 온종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우리의, 우리가 만나는 이웃들에게 이 부활의 기쁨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부활절을 맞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목인교회와 목인교회 모든 성도들과 가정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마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